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경남 소식입니다.
20대 국회 전반기 원 구성에 이어서 의원들의 상임위원회 배정도 일단락됐습니다.
국회가 상임위 중심으로 운영되고 속한 상임위에 따라 활동 영역이 달라지기 때문에 어느 상임위에 속하느냐도 관심거리인데요. 경남 의원들의 상임위 배정 상황을 김상헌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회가 공식 개원하고 상임위원장 선출을 마쳤습니다. 아쉽게도 경남 출신 의원 중에선 상임위원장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여상규 의원이 내년 6월부터 1년 동안 법제사법위원장을 맡기로 해 체면치레를 했을 뿐입니다. 의원들의 상임위 배정도 마무리됐습니다. 도로, 철도 같은 사회 간접자본 예산을 확보하기 용이해 인기가 높은 국토교통위에는 박완수, 민홍철 의원이 배정됐습니다.
부산 김해 경전철 문제, 또 신공항의 문제가 있고요. 너무나 많아요, 지역 관련된 내용이.
농어촌 지역구 의원에게 인기 있는 농림식품해양수산위에선 이군현, 김성찬 의원이 활동합니다. 정무위의 김한표, 환경노동위의 서형수 의원이 배정됐고 국토위를 원했던 엄용수 의원이 기획재정위로, 농해수위를 원했던 강석진 의원이 복지위에서 활동하게 됐습니다.
양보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원내 지도부, 그런 게 고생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렇게 또 조정을 했습니다.
입법관문 법사위엔 여상규, 노회찬 의원이, 산업통상자원위엔 윤한홍, 김경수 의원이 배정돼 여야가 짝을 이루게 됐습니다. 미래창조과학방송통신위엔 공교롭게 진주 출신인 김재경, 박대출 의원이, 외교통일위엔 이주영, 윤영석 의원이 배정돼 활동합니다. MBC 뉴스 김상원입니다.